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드라이버 다운스윙에서 힘쓰는 구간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스윙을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자, 한번 잘 보시고 어떤 게 다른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게 다른지 보이셨나요? 첫 번째는 아마 보시는 것처럼 제 원래 스윙이고, 두 번째는 제가 조금 아마추어 분들이 힘쓸 때, 거리를 멀리 내보내고 싶을 때 하시는 스윙을 한번 따라해 보았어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이실까요? 일단 첫 번째는 백스윙 올라가서 이 top에서부터 바로 힘을 쓰지 않아요. 이 전환 동작이 되면서 팔이 다운이 되는 걸 조금 느낍니다. 이 팔과 클럽이 어쨌든 중력에 의해서 떨어질 거잖아요. 이 떨어지는 걸 아주 진짜 살짝 느껴준 다음에 몸의 회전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백스윙 올라가서 나 공을 세게 칠 거야 라고 하고 이 top에서부터 힘을 쓰게 됩니다. 올라가는 궤도보다 앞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이 공간이 좁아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클럽을 뺍니다. 이렇게 빼게 치게 되면서 공의 스핀이 오른쪽으로 굉장히 많이 돌게 돼요. 사이드 스핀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되면서 슬라이스 또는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면서 가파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뽕샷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클럽과 팔이 살짝의 중력에 의해서 떨어짐을 느끼고 요 정도 구간에서부터 힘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뭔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힘을 쓰면 공이 안 나갈 것 같고 안 맞을 것 같아서 이제 불안해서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이게 더 불안정하고, 자, 내려오고 돌고 한번 여기서 해보세요. 백스윙을 만들고 팔을 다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사람마다 달라요. 뭐 어떤 사람은 진짜 뭐 가슴 높이, 어떤 사람은 뭐 명치 높이가 떨어졌다가 도니까 잘 맞더라. 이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이제 그 타이밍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서 하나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은, 자, 백스윙 올라갔죠. 팔꿈치가 벌어져서 헤드가 이렇게 머리 쪽으로 돌아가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다운의 중력의 느낌을 느끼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체크하면서 이 중력을 느껴야 될 거는 클럽 헤드가 옆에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내 손과 이 샤프트 라인의 위치에 있는지, 또는 살짝 이렇게 뒤쪽까지는 괜찮아요. 그럼 이게 다운스윙 할 때 오히려 원심력의 힘을 조금 더 잘 느낄 수가 있어서 오히려 이 헤드가 머리 쪽으로 가는 분들보다는 살짝 뒤쪽으로 가는 분들이 다운스윙의 중력을 느끼기가 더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스윙 top 위치의 헤드를 꼭 체크를 하면서 중력 느끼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팁을 살짝 알려드렸는데요. 일단 첫 번째 체크해야 될 부분은 백스윙 top 위치에서 내 헤드의 위치가 머리 쪽으로 있는지 아니면 뒤쪽으로 있는지 손의 라인 쪽에 있는지, 머리 쪽에 있는 쪽이 당연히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올라가서 중력을 느끼고 회전해주고 중력을 느끼고 회전해주고, 이 두 가지가 된다면 드라이버는 훨씬 더 쉽게 멀리 칠 수 있으니까 꼭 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